자동차가 없는데요? 오, 깜짝이야. 오, 옆집에 있었구나. 안 돼, 점점 깜깜해지는 것 같은데. 킬 포인트가 뭔데요? 이게 RPG 게임도 아니고. 에? 여기가 아닌데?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. 어이구, 반갑습니다. 아니, 비켜줘, 제발. 미안해, 다. 가라고, 가라고! 가! 아니, 이게 문이 아니야? 아, 오지마, 오지마! 비켜봐, 비켜봐. 잠깐, 나 생각할 시간이 필요해. 아씨, 땀나.
It's quite a contraption you got here.
3 times brighter than an ordinary street lamp.
어!
Gives the infected.
아, 미안해. 비켜주세요, 비켜주세요. 아, 저 가야 돼요, 가야 돼요. 뭐야, 집 밖으로 나가. 집 밖으로 나가. 딴 데 가서 놀아. 어어어어어어. 아, 다른 데 가서 놀아. 수색 안 해. 어! 네? 왜? 왜 몰려와? 왜 몰려오냐고. 내가 터뜨렸어? 내가 언제? 내가 언제? 아, 피가 56밖에 없는데. 나 안 그랬는데. 뭐라고 해주면 안 될까? 아, 온몸에 땀이 너무 많이 나는데. 아, 어떡하지? 아, 땀이 나. 좀비를 누가 좋아해요? 저는 좀비, 귀신 다 싫습니다. 괴물도 싫어요.